어, 뭔가를 좀 먹고 갔으면 좋겠어요. 어, 뭔가를 좀 먹고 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보이는 거라고는 다 피자집밖에 안 보여. 간단하게 타코나 브리또 여기 유명하다는데 그거 좀 먹었으면 좋겠거든요. 일단 중심지까지 좀 가보고 거기서 레스토랑 좀 찾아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십 분 정도만 더 들어가면 된다고 하니까. 월마트 있고 그런 거 보니까 여기가 좀 중심지 같긴 하네요. 거의 다 왔는데 시네폴리스도 있고 여기 음, 동상도 서 있어. 그러면 번화가야. <laughs> 타우란테 차베스 살론데 에벤토스. 어, 여기 큰 데긴 한데 내가 들어가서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뷔페였어. 아, 뷔페 별론데. 이러다 햄버거 먹겠는데? <laughs> 먹은 셈 치자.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고프고. 그래도 진짜 어. 이게 하도 이제 국경을 넘어 다니 거의 뭐 한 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 Inspection 하는데. 이제 밥 먹을 수 있겠다. 음, 립아이가 좋을 것 같죠? 립아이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진하다. 음, 음식이 맛있게 나왔네요. 적당히 잘 구해져 갖고 왔어요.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보카도를 듬뿍 갈아서 넣은 거거든요. 이건 돼지 껍질을 튀긴 거에다가 치즈랑 선인장 이렇게 해서 만든 건데 되게 고소합니다. 이거 프리콜이라고 좋아요. 콩이, 콩이거든요. 이렇게도 먹습니다. 그냥 먹어요. 그냥. 음.
한쌈 해야죠. 이 따꼬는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깔끔하게 먹기가 참 힘듭니다. 칠레. 자, 이제 최단 시간 안에 같아선 하나 더 먹고 싶은데 벌써 사백 그램 먹고 다른 거 많이 먹어가지고 과식할 것 같아서 이것만 먹고 끝내려고. 음. 자, 이제 마지막. 아우, 아쉽다. 잘 먹었습니다. 밥 다 먹은 다음에야 식당의 분위기가 보이는데. <laughs>